우리 시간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가능하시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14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7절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하시면서 Happy Mother's Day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Happy Mother's Day. <laughs> 네네네. 자리에 앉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꽃이 이쁘네요. 이렇게 달고 있는 꽃들이 이쁘시네요. 그 꽃보다 얼굴이 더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오늘 또 특별한 날이기도 하고 또 함께 그 우리 어머니들 또 기억하면서 그 사랑 안에서 또 함께 말씀도 보고 또 그리고 준비한 것들 속에서 우리 어머니들 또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금 19편 말씀을 읽었는데 19편 말씀은 자연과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노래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1절에서 6절은 온 우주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7절에서 14절은 인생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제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봤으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크게 첫 번째로 시편 19편 7절에서 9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6가지로 말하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라고요? 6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좀 우리가 말씀을 좀 볼 텐데, 이제 그 부분을 볼 텐데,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 시는 누구의 시라고 했어요? 다윗의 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즉 뭐냐면 다윗이 먼저 그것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노래하고 있는 이제 그런 장면입니다. 작게 보면 첫 번째, 여섯 번째 중에 첫 번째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기에 영혼을 소성시키십니다. 그 7절 말씀인데 우리 앞에 부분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아멘. 여기 보면 영혼을 소성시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성이라는 단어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죽어가던 것을 살려낼 때 소성이라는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조금이 아니라 거의 죽어가는 상태에서 살려내는 것. 그래서 거의 다 죽어가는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늘 새로운 존재로 만들고 회복시킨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의 다 죽어가는 상태가 되어도 그 가운데 우리를 소성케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말씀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신 그 말씀이 어떤 상황 속에 있는 존재라도 거의 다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 있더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고 다시 힘을 얻어 다시 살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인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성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두 번째 시작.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합니다. 아멘. 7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또 그 이치를 깨닫게 하셔서 그 가운데 창조 질서에 맞게끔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최대 유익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 중에 지혜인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뭐냐면 거듭나고 새롭게 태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우리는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지혜도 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삶을 살아갈 때 더 의미 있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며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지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어쩌면 불안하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평안을 가지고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 번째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담겨 있게 되어지면 우리의 마음이 기뻐지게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들이 우리에게 담겨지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기뻐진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슬픔으로 가득 차게 되고 불안하게도 되어지고 때로는 그 가운데 우울함, 또 때로는 짜증이 가득 차는 이제 그런 모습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다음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이 부분을 한번 같이 한번 읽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앞에 보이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피를 말리는 긴장 속에서도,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위협 앞에서도 다윗이 신경쇠약에 걸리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을 붙잡아주고 더 나아가 그 말씀이 다윗에게 확신과 함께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한 것입니다. 아멘. 여기 보면 다윗은 피를 말리는 긴장 속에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 많은 사람들의 위협 앞에 서 있을 때가 되게 많았죠. 천만이 막 나를 둘러싸고 있고 하는 그런 표현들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위기 앞에 서 있던 그 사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여기 보니까 표현이 그렇잖아요. 다윗이 신경쇠약에 걸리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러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던 다윗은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요, 내 앞에 어떤 어려움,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이 넉넉히 그 상황을 이기게 하고 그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죠.
역전되리라. 역전시킬 수 있는 말씀입니다. 충분히 그 상황을 역전시키고 충분히 뒤엎어 놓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 안에 있었기에 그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그 가운데 다시 일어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거죠. 우리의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가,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가가 완전히 우리가 다른 모습으로 살게 만들어 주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날처럼 가치관의 혼돈 속에서 방황하던 시대도 일찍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방황의 종지부를 찍고 마침내 진리를 발견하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크게 기뻐하는 일이 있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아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삶 속에서 하하하 웃으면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기쁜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기대함을 가지고 옆 사람에게 우리 하하하 하면서 웃으면서 한번 좀 같이 얼굴을 볼 텐데, 우리 한번 옆 사람 얼굴 잠깐 보시겠습니까? 보시고 아직 말씀하지 마시고요. 아직 말씀하지 마시고요. 벌써부터 웃기 시작하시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라는 생각을 마음속에 가지고 그리고 하하하 하면서 웃으시는 겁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으면 제가 시작하면 하는 겁니다. 시작. <laughs> 지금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으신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하하하 하시는 분도 있고, 옆 사람 얼굴을 보니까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오는 <laughs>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꼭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가 하하하 웃을 수 있는 건 사실은 나 때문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나를 통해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 하실 것이기 때문인 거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게 되어지면 내 안에 기쁨이 넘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 네 번째로 보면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어떻게 해요? 눈을 밝게 합니다. 눈을 밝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어둡고 거짓된 것, 또는 죄된 것을 분별하도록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어두운 세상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디가 길인지 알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죄악이 관영하며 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지면 그것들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옳은 길이 무엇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게 되어지는 거죠. 유혹하는 세상 가운데서도, 혼돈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열리면 옳은 길을 향해 갈 수 있는 거죠. 선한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볼 수 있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귀찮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우리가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 세상에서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로 살아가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본심, 그 하나님의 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릅니다. 여호와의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실 수 있는 경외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든 어떻게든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뭐라고요? 사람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명령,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나아가는 거죠. 그 본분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죠. 참된 삶의 의미를 그 가운데 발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롭습니다. 의롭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롭다라고 표현합니다. 의롭다는 얘기는 뭐냐면 옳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은혜들을, 그 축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복된 삶입니다. 반대로 모든 세상 사람들이 나를 마음에 들어하고 환영해 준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거절함을 받는 것은 실패한 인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 주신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축복입니다. 크게 두 번째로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금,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다. 순금 하면 우리가 이제 느낄 게 뭐냐면 변함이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금이죠. 순금. 그러니까 최고의 가치를 지닌 것을 의미할 때 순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꿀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힘을 솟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보면 순금, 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이렇게 사모하고 또 그 가운데 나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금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세요? <laughs> 아, 좋아하시는군요. 금 좋아하시는군요. 요즘에 금이 한 돈에 얼마 정도 하시는지 혹시 아십니까? 60만 원 정도 하나요? 60만 원 정도. 네네네. 60만 원 정도. 네. 오늘 아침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오늘 아침에는 64만 8천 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오른 것 같아요. 근데 어제보다는 3천 원이 내린 거랍니다. 근데 제가 태어났을 때 70년대 몇 년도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70년대 그때 보니까 그때쯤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금으로 이렇게 뭐 돌 하면 이렇게 금으로 한 돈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 보면 이렇게 그 보증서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제가 우연히 그걸 보게 됐는데 보다 보니까 거기에 한 돈 가격이 혹시 70년대 그때쯤 얼마 정도 했는지 아십니까?
거기 딱 봤더니 7만 원이요? 5만 원이요? 4만 원? 거기 봤더니 뭐라고 써있냐면 8,000원 써있더라고요. 그러니까 8,000원 써있더라고요. 그때 8,000원. 근데 이제 또 그때 물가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면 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을 텐데, 근데 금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가치가 변함없이 계속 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치, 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꿀과 같이 꿀송이보다 달달하고 표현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사모하고 그것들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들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 있는 존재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최고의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거죠. 오늘 아까 함께 찬송했던 찬송가에 보면 579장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근데 요 가사 할 때쯤에는 이게 앞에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보니까 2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 보면 아침 저녁으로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여기 보면 어머니의 넓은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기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읽으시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성경책을 읽으면서 했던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그 성경책을 늘 읽으셨던 어머니, 또 읽으셨던 아버지. 오늘 어머니 날이니까, 어머니 주일이니까 이제 어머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이야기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이야기하죠. 어머니의 그 넓은 사랑. 근데 그 성경책에 손때가 이렇게 묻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죠. 뒤에 보면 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 찬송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울 때 어머니가 뭐 하시냐면 기도하시는 거죠. 내가 기쁠 때는 어머니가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 어머니. 저희 어머니는 올해 이제 지난 2월 달에 2월 9일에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저에게 어머니께서 직접 쓰신 성경책, 필사 성경책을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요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그 중에 한 권이에요. 그 중에 한 권. 그리고 여기 보면 시편 19편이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한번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이게 이제 온마음 성경 쓰기인데 저희 어머니가 장 제자 순자신데 그러니까 어머니가 요 성경책을 쓰셨던 게 보니까 이게 4권짜리로 돼 있어요. 이렇게 4권짜리로 돼 있는데 글씨 보이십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 이렇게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글씨체예요. 저희 어머니 글씨체. 근데 보면 여기 보면 그 수정액으로 많이 지우셨더라고요. 이렇게 하시고 다시 쓰시고 막 이런 부분들도 되게 많고, 또 제가 구체적으로 다 읽다 보니까 오타도 여러 번 발견을 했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쓰셨었는데, 이제 보니까 이게 한 2년 5개월에 걸쳐서 성경 일독 전체를 다 이게 쓰셨는데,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2019년도에 어머니가 이 미국에 오셨었거든요. 코로나 전에. 그때도 이걸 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쓰고 있었던 부분을, 그러니까 뭐냐면 그 4권 중에 한 권을 가져오셔서 여기 오셔도 서서 이렇게 막 쓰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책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써 내려갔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직접 펜으로 쓴 성경 구절, 어머니의 모습이 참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가 사랑으로 키워주시고 참 많은 고생을 하면서 저한테 어머니가 이런 표현을 많이 했거든요. 우원아, 나는 너 때문에 힘이 나. 나는 너 때문에 살아. 또 무엇인가 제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되면 네가 결정해. 아들, 나는 너를 믿는다. 그리고 어머니가 이런 표현 많이 하셨어요. 아들, 사랑해. 이런 표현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렇게 말씀하셨던 어머니, 그 성경 필사를 하셨던 어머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코로나 전에 오셔가지고 여기 와서서 쓰셨던 어머니. 어머니 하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는데, 새벽에 아들을 위해 몸이 아프면서도 새벽 4시 45분이 되면 알람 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하셨던 어머니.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단지 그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얼마 전까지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 4시 45분에 맞춰놨던 알람 소리에 맞춰서 일어나서 유튜브로 새벽 기도를 이렇게 하시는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저에게 아들, 오늘도 새날이네 하면서 말씀해 주시면서 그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던 그 어머니의 모습, 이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어머니께서 이렇게 살아왔던 삶이 있었고 그 삶들이 있어서 또 제가 또 있고 또 그리고 그 다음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어머니의 마음 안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또 그 말씀 안에서 삶을 살아왔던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누군가의 어머니로 살아간다는 것은 자녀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포함되어 있기에 자녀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내가 먼저 살아가야 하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새 힘과 용기와 능력을 얻고 그 말씀을 따라 자녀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사랑하고 가르치며 양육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어머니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까 찬양의 가사 속에도 그런 가사 있었잖아요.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내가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님은 우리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다 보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가 자녀들을 잘 양육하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크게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새롭게 되는 우리 어머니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새롭게 되는 은혜가 특별히 오늘 어머니 주일인데 어머니들에게 가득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어머니들에게 양육을 받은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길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의 삶을 우리가 먼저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다시 용기를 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 삶을 결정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 가운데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변화되어지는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어머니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지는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로 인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의 사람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지는 말씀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의 영혼은 소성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혜를 얻게 되어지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결케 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꿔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그래서 우리 안에 말씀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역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겨 나아갈 수 있구나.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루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말씀을 붙들고 그 선한 길을 계속적으로 걸어가십시오. 낙심된 일이 올 수 있지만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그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다 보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는 날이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